오늘은 돈가스 윙스가 극찬한 맛집, 현 시점 서울에서 가장 핫한 돈카츠의 성지라 불리는 합정에 나왔습니다. 요즘 프리미엄 돈카츠로 유명한 맛집들, 어디 돈가스 맛있다더라, 무슨 돈가스가 쥐긴다더라 하는 곳들이 지금 합정에 다 모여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돈가스집은 합정역 5번 출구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마루 돈가스라는 집입니다. 2002년 월드컵 때 개업해서 요즘 뜨고 있는 프리미엄 카츠집들과의 경쟁에서도 살아남은 합정 대표 맛집인데요. 돈가스가 극찬, 아니, 스윙스가 극찬한 맛집 같이 들어가시죠. 웨이팅 피하려고 점심 피크 지난 시간에 갔는데도 만석이고요. 벽에 정말 많은 셀럽들의 사인으로 도배가 돼 있고요. 화장실 위치 안내도 젊은 예술가들이 많이 모이는 동네답게 센스 있죠. 스윙스의 사인이 17년에 한 번, 19년도에 하나 더. 돈가스 형이 추천해준 스윙스 맛집. 유명세 있는 맛집답게 당연히 한돈을 쓰고요. 뭘 먹을까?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아, 난 반반 먹고 싶은데. 혹시나 싶어 메뉴 책자를 열었는데 치즈 모듬 반반 메뉴 발견. 돈가스는 안심보단 등심이죠. 그리고 일식 돈가스집 와서 카레 안 주문하면 손해보는 기분이라 저는 꼭 시킵니다. 돼지라서 그런 거 아니고요. <clears throat> 오잉? 잔술도 파네요? 아, 찐이다. 무슨 깨를 한 바닥을 주는데
깨 엄청 많아.
양이 많아서 한참을 갈다가
그냥 먹을래.
소스 뿌리고 경건하게 기다립니다. 꼬들밥, 반찬, 연돈의 치돈이 생각나는 동글동글한 치즈가스, 등심가스, 카레, 깍두기, 뜨끈한 청주까지. 어우, 빨리 먹어야 돼. 시작은 뜨끈한 청주죠.
백화수복 같은데? 샐러드 소스. 고추부터 먹어야겠다.
양상추 싱싱하고요. 참깨마요 같은 일식 돈가스집에서 자주 나오는 그 샐러드 맛, 고소하면서도 살짝 상큼한 맛이고요. 갱양식 돈가스에 보통 진밥이 어울린다면 일식 카츠엔 무조건 꼬들밥이죠. 꼬들밥 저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등심은 찍먹, 우선 순정으로 한입.
그냥 먹어야지.
씹는 순간 고소하이 육즙이 꽉 차네요. 정성 들여 잘 만든 딱 정통 일식 돈카츠 맛인데요.
엄청 상큼하다.
카레도 한입. 살짝 매콤 칼칼하고 찐득꾸덕합니다. 기왕 나와서 사 먹는데 급식처럼 흐물렁한 카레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진한 카레와 꼬들밥은 못 참지. 코코 이치방야 같은 꾸덕한 일식 카레 스타일.
매콤해.
장국은 그냥 장국이고요. 치즈가 쫙 어디까지 늘어나는겨?
치즈 들고 먹어야겠다.
자연산이네. 이 동그란 치즈카츠, 연돈이 뜨기 전부터 이렇게 팔았더라고요. 보통 어설픈 치즈 돈가스 먹으면 치즈 맛만 나고 고기가 하나도 안 느껴질 때 있죠. 이건 자연산 치즈와 통고기의 풍미 모두 살아있습니다. 등심 먼저 싹 맛보고 촬영하느라 천천히 먹었는데 치즈가 굳거나 뚝 끊기는 거 없는 착한 퀄리티. 어후, 또 늘어난다고? 통등심과 퀄 좋은 치즈가 만나면 이렇게 풍미 있고 맛있네요. 느끼한 걸 싫어하는 사람도 반할 맛이고요.
오, 깊다. 오, 엄청 깊다.
여기도 연돈처럼 등심의 힘줄이나 근막을 다 제거했는지 고기가 입에 들어가면 녹는 느낌. 돈카츠는 너무 부드러운 안심보다 약간 씹는 맛이 있는 두툼한 통등심이 최고입니다.
소스가 되게 맛있어.
한방눈 펑펑 내리는데 뜨끈한 청주 한 잔. 돈가스 먹으면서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아, 근데 진짜 두껍다.
두께는 충분하고 여기에 이제 지방까지 붙여서 나오면 흔히 상등심이라고 하는 2만원 가까운 프리미엄 돈카츠 되는 거고요. 옆으로 봐도 두툼하죠? 느끼할 때쯤 상쾌한 풋고추, 매콤한 부먹카레. 2,500원 내고 메뉴 하나 더 먹는 기분이고요. 찍먹 다음엔 부먹.
치카 돈까스. 피블리가 너무 깔끔하게 됐어.
아, 고기도 고기인데 튀김 맛집이어라. 더 알찬 떠먹여주는 맛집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